누구세요?
옆집인데요.
네? 뭐야 니네? 밥 줘! 나 밥 못해.
음, 그럼 디저트 줘!
아, 디저트는 못하는디.
디저트 줘!
아, 시, 싫은데 나 시간 없는데?
디저트 줘!
들어와. Come in.
음. 순대세끼.
밥줘.
이거 받아.
지대로 준비했구먼. Shit the fuck! Oh my god. 와, 이백오십을 맞췄어요, 이렇게.
원래 꾸덕해야 되는.
살짝 꾸덕한 거면 좋은데, 근데 뭐, 참, 뭐 어떻게든, 어떻게든 되겠지.
어때?
요리란 감으로 하는 법. 와, 와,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그죠, 여러분? 네. 한 번에 못할 것 같아. 아, 이제 얘 섞이네. 아, 답답해. 답답했어요. 저 그루팅이 너무 쬐끔해가지고. 아, 이제 섞였어요. 근데 아직 제가 다 못 넣어가지고.
뱉어내네.
저는 그런 거에 미련을 갖지 않습니다. 그런 걸 신경 쓰지 않아요. 반죽이 완성됐어요.
Excellent 같은데?
그지?
예!
따라라따 뚜아라라라. 와. 와. 아.
오! Oh my god.
속안이 다 익진 않았지만 먹어보겠습니다.
순대세끼. 밥줘.
맛있는데 객관적인 제 평가를 해볼게요. 맛은 있어요. 근데 이 오븐에 하는 것보다 집에 있는 오븐이 나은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 속안이 별로 안 익었어요.
음.
야, 진짜 에그타르트 같아 맛이. 치즈케이크가 아니고. 그지?
음, 맛있는데?
에그타르트 맛나.
근데 진짜 에그타르트 맛 난다.
그지? 치즈케이크가 아니고 에그타르트를 완성했습니다. <laughs> 의도치 않게
음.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 열나 맛있어.
에그타르트 맛이 나요.
음.
음, 전 빨리 먹겠습니다. 너무 배고팠어요.
너무 맛있다. 울고 싶을 정도로 배가 고팠습니다. <laughs> 전 돼지이기 때문입니다.
저도요. 냉장실에 살짝 넣어놔야 되거든? 그리고 한 다음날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원래는. 그럼 안에가 좀 얼어서 맛있는데.
뭐 언니 집에 자고 갈까? 막 이래.
개 좋지.
음?
음.
음, 음.
음. 음.
넷, 스타트.
질문은 아니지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물두 살 한국문화 콘텐츠학과에 다니고 있는 이 학번 김도윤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Hi guys. 어?
오늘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촬영을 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네. 저는 사실 요리를, 디저트를 이걸 집에서 한 세 번 했는데요. 그때는 집에 오븐기가 있어서 바싹 구워졌었는데 뭔가 에그타르트 같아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오랜만에 이렇게 베이킹도 하면서 이렇게 스트레스도 풀고 정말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질문 뭔가요?
다음 질문은 사실 저희가 질문이라기보다는
네. 요구사항인가요?
요거 뭐죠?
맞군요.
음,
<laughs>
유출
아닙니다.
뭐죠?
아닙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바스크 치즈 케이크를 만드셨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치즈 하면 또 치즈버거가 떠오르는데 <laughs> 치즈버거 애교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그럼
셋, 둘, 하나.
띠도 주세요.
<laughs> 접신하신 것 같은데. <laughs>
너무나 영광스럽습니다. 이런 좋은 피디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고 제 앞으로 인생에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요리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끝내자.
안녕.
순대세끼. 밥줘. 잠깐만, 누구세요? 옆집입니다. 너네 뭐야?
<laughs> 자꾸 눈치 봐.
나 아직 옆집 사람이랑 인사도 안 해본 사이인데. 뭐라고 생각할까 나를? 저 새끼 쿠킹 유튜버인가? 뭐하는 새끼지? 맞아요. 쿠킹마마. 현실감 넘치지 않니?
응.
이런 게 요리 튜브의 현실이다.
요리 튜브.
그렇게 막 깔끔하게 하고 이런 사람들은 현실성이 없다.